Hey, how are you? Great to meet you.
Great to meet you. Good to see you again.
Fantastic. I was so happy seeing your video.
굉장히 중요한 차종이 오늘 발표된다고 하거든요. 아이오닉 6N 이라는 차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엄청난 차가 하나 나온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부산에서 전시를 하는 곳인데요. 여기 재생과 친환경을 추구하는 문화공장 이렇게 써있네요. 이 전시관에서 이번에는 메인 이벤트를 연다고 합니다. 와, <laughs> 드디어 여기 보면 현대 모터 스튜디오 부산이라고 해서 현대가 모터 스튜디오를 열어놓고 있어요. 일정 기간 동안 하고 있는 건데 이벤트 팝업 공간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초청받지 못해서 저는 오늘 이분들이 보시고서 나오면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거 그냥 인터뷰나 하려고 해요. <laughs> 왜 안 되냐면 여기는 그런 공간입니다. 언론사는 올 수 없고요. 인플루언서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안쪽에서 이렇게 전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N, 야, 멋있게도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인플루언서. 이분들은 혹시 인플루언서예요?
저희요?
네.
저희 모카 동반 1인 2인.
목파. <laughs> 제가 PD를 할.
화난 애 왔다.
아니, 내려오는 줄 알았으면 그 차 타고 내려올 걸.
야, 이거 장비를 이렇게 들고 다니네.
와, 이렇게 유명인들 다 왔는데
저희 진짜 똑같지 않아요?
뭐가 똑같아요? 키? 대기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기하다 보면은 혹시라도 사이먼 로스비나 뭐 아니면 뭐 유상현 부사장님이나 이렇게 지나가다가 너 혹시 잠깐 들어와봐 이러면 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빤히 보고 있겠습니다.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이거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차종이 오늘 발표된다고 하거든요. 아이오닉 6N 이라는 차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엄청난 차가 하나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또 뭐가 나오게 될지 이것도 기대가 돼요. 너무 보고 싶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Hey, how are you? Great to meet you.
Great to meet you. Good to see you again.
Fantastic. I was so happy seeing your video.
Yeah, me too. Me too. I like your video.
Well, I love the fact that you were on the picture. You said right to me. I said, okay, why not?
<laughs>
Listen, we've got to do this. Afterwards, we'd have more time.
Uh-huh.
Now we might have to go in there. Is it okay after the event here?
You.
Then we have a talk?
Okay. No problem. Totally no problem.
Perfect, let's do that. Great stuff, okay.
<laughs>
Good stuff.
See you very soon.
Great, we'll talk to you later. The main man, he's the main man. Great, talk to you later.
Thank you. 네, 사이먼 로스비가 자기 친구라고 하면서 들여보내주셨어요. 아니 이게 무슨 갑자기 친구가 됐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오닉6를 디자인하시는 분인데 주변 여기 너무 좁으니까 나중에 날을 잡아서 차 주변을 돌면서 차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한용 기자님. 저희는 카빈이라는 채널인데요. 저희 너무 잘 보고 있어서 제가 차 공부할 때 굉장히 많이 따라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이렇게 감사할 때가.
네. 아, 네, 감사해요. 근데 오늘 혹시 어떤 행사인지 아시나요?
세상에. 잘 모르고 왔습니다.
아, 똑같네요. 저는 약간 짬밥이 되시니까 무슨 정보를 알고 아, 아세요?
아니야, 솔직히 알아요. 아이, 알지 당연히.
어떤 행사예요, 여기?
보니까 아이오닉 6N이 나오는 행사죠. 6N.
네.
사실 컨셉트카이기도 하면서 ETCR이라는 게 있어요.
네.
전기차로 주행하는 TCR 경기.
네.
그 race car의 역할도 하는 자동차의 먼저 모델, 나 왜 이거 알고 있지?
<laughs> 아니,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또 엄청난 차 하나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어떤 차요?
아, 이따 보세요.
아, 역시 대형 유튜버!
엄청, 이제 구독자님 끝까지 보셔야 돼요.
<laughs> 끝까지 보세요.
네, 카비니 구독자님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유튜버 정모하는 것 같은 분위기, 유튜버 정모 분위기네요.
네? 아, 그러니까 오늘 정모가
이게 어떻게 이런 분위기가 있을 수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엄청난 차가 안 나오면
난리 나는 거죠.
여기 뒤집고 막 불 태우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난리 나는 거죠. 예. 제가 뭐 물어보니 안 알려줘요.
모카님 예상에는 어떤 거 나와요?
아실 것 같아요.
아실 것 같아요. 어디서
아니까 내려오신 것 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이오닉 6N 나오겠죠. 좀 약해?
안 나올 것 같은데.
다른 거 하나 더 있겠죠.
네, 그렇죠.
아, 더 있겠죠. 아이, 알면서 에이.
몰라요, 진짜.
알면서 에이.
뭐가 나오나?
에이. 많은 분들이 잇섭님을 2D로만 보잖아요. 이렇게 앞에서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보통 이제 2D로만 보는데 측면에서 보면 잇섭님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볼륨이 있으세요.
네? 네.
와, 이런 분이십니다.
만져보실래요?
진짜.
진짜로 제가 칭찬하고 싶은 게 이분은 진짜 사전 같아요. Dictionary처럼 보면은 되게 또박또박 잘하시고 하도 고수기 때문에 저처럼 말이 서툴지 않고 내 말하는 거 들으면 사람들이 때려 죽이고 싶겠지만 이거는 diction도 좋고 말도 꼬박꼬박 잘하기 때문에 볼 때 조금 되게 감탄하고 저도 보는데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아, 세상에. 아, 야, 역시 최고의 유튜버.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근데 내가 물어볼 이제 8월 달에도 포뮬라 E도 잠실에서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EV 자동차를 많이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또 기름값이 열나리 많이 올랐기 때문에 EV로 밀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나는 2배, 3배 기름값 내더라도 나는 내연기관 인터로큰 말씀 끝까지 Gashead, let's get it.
그러니까. 시작됩니다. 와,
진짜 들어오셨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디 계셨어요? 나 왜 못 봤지?
여기 이렇게.
N 모델들은 남양연구소에서 개발되고 독일 뉘버그링에서 담금질되었다는 말씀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이내믹한 운전을 원하시는 글로벌 갈고 닦은 고성능 기술을 저희 모든 N 모델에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N 모델을 구입하시는 글로벌 소비자들은 저를 따라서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야, 이게 뭔가 싶어요. 이게 무슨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이런 경험 처음이야. 대체 무슨 일입니까? 야, 이게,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딱 잠기네. 야.
네, 이분이 틸이라고 해서 이 N 사업을 주도하시는 사업 부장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지간한 그 레이스에 참가하시는 N 관련된 분들은 그냥 틸이라고 그래요. 틸. 지금 우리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셔서 우리가 이걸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laughs> 이렇게 영어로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동시통역해 드리겠습니다. 800마력 이상이라고 하고요. 최고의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라고. 이 영상을 저희가 올린 게 있어요. 요거 보시면 되죠. 미친 자동차입니다. 사운드가 그냥 미친 것 같은 사운드예요. 그냥 찢어지듯이 나와요. 엄청난 자동차. 이 powertrain을 리막이 만들었습니다. 배터리와 기타 등등을 리막이 만들었는데, 리막에 있는 그 슈퍼카 리막 4, 리막 1 같은 자동차, 프로젝트 1 같은 자동차의 현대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마어마합니다. 공포가 느껴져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어떤 하이라이트를 보여줄까요?
핸들 두 개 다 있지요. 핸들 못 보고 계세요.
이게 사실 우리가 지금 아이오닉 6를 보기 전에 아이오닉 6N에 해당되는 RM22NE를 만났거든요. RM22E를 만났는데, 이렇게 되면은 내일 아이오닉 6를 처음 보게 될 텐데 오징어로 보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살짝 들어요. 아니, 너무 멋지잖아. 이건 rolling lab이라고 해서 그냥 굴러다니는 연구소라는 거예요. RM이라는 시리즈들이 있잖아요. RM20, 뭐 RM21 뭐 이렇게 있는데 RM22가 된 거죠. 그래서 RM22, 22년에 나오는 RM이다. 근데 사실은 이게 ETCR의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ETCR의 베이스 모델이 되고 ETCR로도 만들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너무 멋있어서 내일 아이오닉 6가 오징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징어.
저 찍었어.
<laughs> 아이오닉 6 오징어.
벌써 오징어지. 쭈꾸미.
지금
그건 쭈꾸미 됐고.
차 한 대가 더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갖고도 우리가 와 했는데 갑자기 one more thing 하면서 하나를 더 보여주고 있어요. 뭐죠? 뭐죠?
울자야 울자.
에이,
And 의자.
안녕하세요. 현대차 디자이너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1974년 그 아름다운 도전 정신으로 하나가 되어 토리노 오토쇼에 포니와 포니 쿠페를 처음 선보인 우리 개발자 선배님에 대한 감사와 헌정으로 그 뜨거웠던 해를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이 차를 이렇게 부르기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현대 74입니다.
디자인 컨셉트라고 해도 너무 감동적인 디자인이잖아요. 첫 번째 현대가 만든 자동차 포니, 그리고 그 자동차 뒤에 숨어 있었던 포니 쿠페. 포니 쿠페가 설계도를 우연히 발견해서 야, 이게 양산을 하려고 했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그때 당시에 못했던 양산을 최신 기술로 되살려냈다는 거, 이거는 과거 현대 디자이너들에 대한 오마주라고 할 수 있죠. 이 전직 디자이너님에 대한 오마주기도 하지 않을까.
아이, 나 회사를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렇게 좋아질지 몰랐는데. 에이, 속았어. 씨. 나 다닐 때는 쭈글쭈글했는데. 씨.
아, 진짜 이런 걸 직접 선배가 설명하셨어야 되는데 요 앞에서 봤냐?
와, 와,
이러면서 딱 설명하셨어야 됐는데, 아, 참 아쉽습니다.
아, 진짜. 아, 괜히 나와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를, 아.
아, 진짜. 근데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는데 먼 과거에는 선배의 그 선도 조금은 살아있겠죠.
아니, 아무 나의 흔적은 하나도 없지.
<laughs> 이 차는 바로 포니 쿠페를 오마주한 차입니다. 포니 쿠페라고 하면 아마 많이들 떠오르실 거예요. 요 자동차가 포니 쿠페인데요. 이거 좀 만들어주면 안 되냐 라고 그렇게들 말했던 그 차 나왔습니다. 그것도 포니 쿠페 때 정말 억울하게 가슴 아프게 우리나라가 할 수 없었던 게 있었어요. 엔진을 못 만들었죠. 엔진을 못 만드는 회사에서 어떻게 슈퍼카를 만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당연히 못 만들었는데 양산이 못 되고 양산 직전까지 갔던 그 자동차, 세월이 무려 43년이 지나서 그때 당시에 나왔던 그 자동차를 이제는 충분한 기술력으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powertrain을 가지고 가장 뛰어난 자동차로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가 아닐 수 없네요. 흔히 이 차를 드로리안을 닮았다는 얘기하죠. 들로리안 닮았어요? 닮았습니까? 닮았죠. 닮았어요. 왜 닮았냐면 이 차의 디자이너가 주지아로인데 포니도 디자인하고 포니 후에 골프도 디자인하고 그리고 포니 쿠페도 디자인하고 그러고서 그 디자이너가 그대로 드로리안까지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지아로 입장에서는 요게 포니 쿠페는 양산되지 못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develop해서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어진 게 드로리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가 드로리안하고 좀 닮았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픽셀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자동차가 흔치 않아요. 지금 아이오닉 6에도 픽셀이 이렇게까지 어울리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 디자인은 과거의 레트로에 또 픽셀이 어울리잖아요. 그런 것들 레트로 퓨처 디자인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과거에 포니에서 봤었던 그 louver, 그걸 그대로 여기 살려놓고 있네요. 옛날 포니가 이런 느낌의 louver를 갖고 있었으니까 그런 것들. 이 차는 수소연료전지차입니다. 그러니까 수소연료전지 탱크를 뒤쪽에 두 개를 싣고 있어요. 레이스 카에 수소연료전지를 넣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진 거고, 시속 100km까지 가속시간이 알려진 걸로 4초 이내라고 합니다. 3. 몇 초 안에 시속 100km로 가속된다는 거죠. 이게 그냥 디자인만 나와도 오늘 굉장한 감동이었을 것 같은데, 그냥 디자인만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주행되는 자동차라고 하니까 더욱더 감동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든지 한번 이 콘셉트를 살려서 양산하는 데까지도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들 수밖에 없네요. 예전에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Hydrogen Wave라고 해서 수소연료전지 전시회가 있었는데, 수소전시회에서 FK라고 하는 차가 있었어요. 그땐 스팅어였죠. 왜냐면 <laughs> 스팅어일 수밖에 없었던 게 차가 휠베이스가 그 정도 나오는 차가 스팅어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팅어에다가 실었지만 그 차는 현대차였습니다. 그때 당시 그 FK 테스트 뮬에 사용했던 그 스팅어에서 사용했던 그 수소 탱크, 수소연료전지, 그걸 여기다가 적용해서 차체를 바꾸게 된 거죠. 이제는 드디어 자기 body를 얻게 된 자동차입니다. 자, 저쪽으로 넘어가 보죠. 네, 비피디님과 솔님이 촬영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요, 현대차 RN22E입니다. 이 차의 기본 베이스는 아이오닉 6인데요. 아이오닉 6가 나오자마자 아마도 튜닝 업체들이 가장 먼저 하실 게 있습니다. 뭐냐? 요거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3D 프린트를 하실 수 있다면 요거를 만들어 팔아야 돼요. 요걸 만들어 팔면 <laughs> 램프가 너무 멋있어져. 아이오닉 6의 가장 아쉬운 부분은 램프가 너무 뚱뚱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였는데, 요거만 딱 붙이면 차가 훌륭하지 않습니까? 아, 완전 날렵해 보이고 특별히 바뀐 게 아닌데 굉장히 샤프해 보여요. 뭐 후드 같은 것도 뚫려 있어요. 실제로 이거는 레이싱카니까 rolling lab이라고 해서 연구소죠. 달리면서 연구하는 연구시설이에요. 실제로 이 차가 그렇게 연구를 하면서 얼마나 빨리 달리고 얼마나 잘 달리고 어떤 느낌을 주고 이런 것들을 다 연구할 수 있을 텐데, 이 차는 한 가지 목적을 더 갖고 있습니다. ETCR이라고 해서 현대차가 최근 들어서 뭐 여러 번 레이스에서 우승하기도 했는데 그 TCR 레이스의 전기차 버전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ETCR에 출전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그 초기 차량입니다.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ETCR에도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잘 보면은 이게 레이스 카다 보니까 그릴이 많이 필요해서 아마 저런 식으로 된 것 같고요. 실제로 아이오닉 6는 저게 좀 매끈하죠. 아, 그 공력 부품 메르세데스도 많이 쓰잖아요. 여기 투명한 공력 부품은 처음 봤어요. 야, 이것도 괜찮은데? 요즘 아이디어들이 계속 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또 이 라인이 너무 예뻐요. 뒤쪽을 보면 약간 부가티에서 봤을 것 같은 그런 라인이 살짝, 약간 요거를 조금 더해서 여기까지 올렸다면 더 부가티 같았을 텐데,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이오닉 6를 애초에 이렇게 만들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아이오닉 6엔 이걸 붙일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문을 열 수가 없거든요. 문 여는 손잡이가 없잖아. 그래서 문을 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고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갑자기요? 아,
자동차 전문가로서.
전 전문가 아니고 우리 또 김한용 기자님 최고죠.
아니.
저 항상 보면서 배워요. 아, 우리 김한용 기자님 뭐 어떻게 얘기했나 이러면서 야, 요거 베끼자 <laughs> 이러고 잘하거든요.
아유, 무슨 그런 말씀.
항상 진짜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저도요. 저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저렇게 정보력이 대단하시지?
아, 이거 또 이거 돌려가시는 거 아닌가요?
이러면서.
이거?
아니요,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로요. 아니, 전 보지도 못한 차를 벌써 다 보시고서 이제 리뷰를 다 해주시고, 야, 나는 볼 필요 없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들던데.
<laughs> 응. 아니, 항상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어떠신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컨셉트카잖아요. 편집장님 보셨을 때 아이오닉 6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올까요?
아, 여기서 요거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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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죠. 똑같이.
아, 정말요?
떼고 떼고 떼면 똑같이 나오겠죠.
근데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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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아이오닉 6가 아니, 이 N이라는 느낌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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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뒷문이 안 열리니까. <laughs> 뒷문 안 열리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아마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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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것 같은데, 아, 일단 아이오닉 6를 사람들이 처음 보는 거잖아요.
네.
내일 처음 볼 텐데, 아, 내일 보면은 아마 이걸 보고 나서 봐서 아마 오징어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어요.
아하.
아무튼 이건 진짜 대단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출연도 시켜주시고.
<laughs> 아유, 무슨 그런 말씀을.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봬요. 저기서 발표하고 있고요. 저기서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고요. 여기서 뭐 이런 분들 막 이렇게 즐기고 있고요. 네, <laughs> 정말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여기 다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또 썸네일 찍고 계시고요. 네, <laughs> 정말 재미있는 현장이에요. 그러니까 예전하고는 정말 모든 것이 달라졌죠. 예전에 사실 자동차 기자들 모여서 뭔가를 발표하면 아마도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을 거예요. 대부분 기자들은 이렇게 뭘 치고 있지. 그래서 박수를 칠 수가 없어요. 사실 박수 치면 안 되죠. 기자는 정치적으로 딱 중립이어야 되니까. 근데 오늘만큼은 이 중립을 완전히 벗어나서 다들 감동을 했습니다. 다들 정말 자기가 꿈꿨던 것을 현대가 이루어줬다라는 느낌을 가졌어요. 아, 사실 그 전까지 현대는 뭔가 상업적인 것들을 잘하는 회사, 마케팅의 현대, 그냥 잘 팔리는 차를 어쨌든 만들어내는 회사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환자들이 각 잡고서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을, 그런 일들을 해온 회사가 되었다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적어도 이 N 브랜드만큼은 정말 <laughs> 환자들이 모여있는 엄청난 집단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